사양 어깨
불협화음이 들리는 것 같아요.
뒤엎을 수 없어.
위험한 생각이 들려요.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에그레르. 망가질 수 없지. 빙글뱅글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. 하나가 되리라. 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 에그레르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빙글뱅글. 영광이지? 그렇지. 에그레르.
괜찮아.
전 괜찮아요. 빙글뱅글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에그레르. 보긴 뭘 봐? 빙글뱅글.
노래가 승리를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두렵지 않아요.
떨어져 클라.
항복해!
영광이지? 그렇지! 내가 누군지 큰 다이아 너 줄게. 에그레르.
괜찮아.
전 괜찮아요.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.
명령 집행.
빙글뱅글.
에그리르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이마의 눈으로 보고 있어. 방아가 바뀌리. 인간의 몫이다. 빙글빙글. 클라라, 용감해질게요. 에그리르. 빙글빙글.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.
영광의 가호 오존의 이름으로.
괜찮아. 전 괜찮아요. 음향의 변화.
명령 집행.
에그리르. 어려움 없도다. 빙글빙글. 내가 누군지 이 큰 다이아 너 줄게. 먼저 점쳐보지. 에그리르. 빙글빙글. 저도 모두를 도와줘요, 스파로그 씨.
명령 집행.
에그리르.
흔들릴 수 없어. 명령 집행.
두렵지 않.
오늘 밤 영혼 무별 메아리.
만물은 인간의 몫이다.
기대해줘. 끊임없는 여 불타올라라.
반딧불이 타이코 가동.
도망 못 찰걸? 본질은 한결같지. 분위기가 충분히 합동 공연 시작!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팀워크를 시험해볼 때야. 꿈은 이루어진다고.
쌤 준비 완료. 기폭!
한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. 이건 단순 살기 위해 싸운다.
도망 못 찰걸?
바다를 불태우리!
도망 못 찰걸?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 스텝을 맞춰 즉흥 공연!
제대로 손봐줄게. 도망 못 찰걸? 아직 뭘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연구할 만해.
살기 위해 싸운다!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 꿈은 이루어진다고! 바다를 불태우리!
도망 못 찰걸?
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생명은 숨쉬는 것의 본질은 한결같지. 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널 위해 준비했어.
반디보리 타이포 준비 살기 위해 싸운다!
도망 못 찰걸?
바다를 불태우리!
도망 못 찰걸? 도망 못 찰걸?
리듬이 흐트러졌나?
아직 뭘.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즉흥 공연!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!
연구할 만해.
살기 위해 싸운다!
도망 못 찰걸?
꿈은 이루어진다고!
제대로 손봐줄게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지.
전장에 합류한다. 공격!
반디 모든 게 불타버릴 때까지!
모든 게.
밤바다를 불태우리!
도망 못 찰걸?
살기 위해 싸운다!
분위기가
합동 공연 시작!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. 나도 포함이고.
스텝에 맞춰 즉흥 공연!